제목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마지막에 나와 있는 악을 제할지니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신명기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은혜가 있는데, 첫 번째 오늘 단락을 보면 일 절로 십이 절까지 개인적인 삶에 있어서 유의해야 할 사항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지으셨냐 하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사람은 존귀하게 만드셨고 하나님의 영을 불어 넣으셨기 때문에 서로를 보고 사람은 서로를 잘 배려해주고 격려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뭐 만물의 영장이라고 그러죠. 가장 존귀한 존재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 어제 말씀 나눴던 것처럼 내가 귀하면 남도 귀하고 내 생명이 귀하면 남의 생명도 귀한 거죠. 그래서 관심을 갖고 살라는 거예요. 자, 일 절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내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내 형제에게 돌릴 것이라. 잃어버린 사람 마음은 어떻겠어요? 굉장히 답답할 거란 말이에요. 그 돌려주라는 거예요. 이웃사랑과 책임을 가지고 잘 보관했다가 돌려줘라. 이게 형제에 대한 같은 사람의 같은 인지상정이라고 그러는 사람이면 갖는 마음이 있잖아요. 뭐 하나 잊어버리면 얼마나 놀랍니까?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 잃어버리지 않게 한 거, 어, 형제에 대한 의무고 책임이고 이게 이웃사랑의 기본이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 쿵 엄청 놀랬을 텐데 예, 그거 찾아주게 하는 거, 잊지 않게 하는 거. 예. 그 예를 들면 어제 제가 장례를 갔다 왔는데 장례 예배 인도하고 왔는데 그 제가 쓴 아이패드가 있어요. 거기엔 성경도 있고 제 자료들이 다 넣어놨는데 어, 끝나고 제가 이제 예배 마치고 어, 제 가방 가져가는데 그 가운데에다 넣지 않고 옆에 아마 정신없이 넣었나 봐요. 교회 와가지고 가방을 열었는데 아이패드가 없잖아요. 순간적으로 엄청 놀랐어요. <laughs> 아, 그것도 거기까지 갔다 와야 되는데 어디다가 놨지? 예. 예, 그것뿐만이겠습니까? 사람들이 요즘에 옷 더우니까 어디 식당 가셨다가 옷 걸어놓고 그냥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예전에 우리 원로 장로님 가운데 한 분은 영화 보고 어, 참 감동받았네 그리고 오셨는데 택시 타고 오셨어요. 차는 어, 그 백화점 영화관 있는 거기 주차장에다 세워놓고 하루 묵-, 묵혀놓고 차 없어진. 이게 살다가 보면 별의별 일들이 다 있어요. 잊어버릴 때가 이게 잃어버린 사람은 그 심정이 어떻겠냐는 거예요. 음, 요즘에는 도둑질 많이 하는 세상이니까 내 것이 남의 것 되는 세상이기도 해요. 훔쳐가고. 예. 그럼 잃어버린 사람의 마음은 엄청난 거죠. 제가 캐나다에 있을 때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아, 아파트 주차장에 차를 세워놓은, 거기는 아파트 주차장마다 자기 번호가 있습니다. 자기 자리가 있어요.
차를 세워놨는데 어, 어디 나가야 되려고 나가야 되니까 지하 주차장에 내려가서 차를 가져가야 되는데 제자리에 차가 없는 거예요. 어, 차를 세워놨는데 차가 없어졌어요. 한 일주일 만에 저 마캄이라는 곳에서 찾았는데 도둑놈이 가져가가지고 뭐 그냥 다 안에 물건 필요한 거 뭐 선글라스나 뭐 그 아이 농구공이랑 뭐 이런 게 운동 기구 같은 게 있었는데 그냥 다 가져가고 없어요. 이 잃어버린 사람의 마음은 어떠냐 말이에요. 뭐 잃어버리면 큰 거, 뭐 작은 거 잊어버려도 그런데 뭐 어, 돈 뭐 오백 원짜리, 천 원짜리 잊어버려도 이거 어디 갔지? 그럴, 그럴 때도 있는데 큰 거, 여기에 보니까 소나 양이 길을 잃었는데 그 소, 소 같은 경우에는 재산 목록 일 호 아닙니까? 유목민에게 있어서 그거 못 본 채 하지 말고 그것을 끌어다가 내 형제에게 다시 돌려줄 것이라. 이거, 이것이 이웃사랑의 기본이고요. 이것이 책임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그래서 못 본 채 하지 마라. 의복이라도 나귀라도, 삼 절에 보니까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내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요. 다 사람들이 갖는 마음인데 뭐 하나 잃어버리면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하고 하루 종일 뭐 일도 안 되고 그게 귀한 거라면, 예. 뭐 요즘에 그런 거 있잖아요. 요즘 다 스마트폰 가지고 다니시니까 뭐 문자로 하나 무슨 해킹, 요즘에 이상한 문자, 뭐 이메일로도 그런 게 와요. 무슨 핸드폰, 스마트폰의 스토리지 안에 있는 모든 자료가 유실됐으니 뭐 몇천 불을 보내십시오, 뭐 이런 아주 공갈하는 그런 문자들도 와요. 받아보신 분들도 사기 문자들도 와요. 그냥 별 일들이 많이 있어요, 세상에. 그렇게 남을 해하려고 하는 건 더 나쁜 거고, 그건 뭐 말할 수 없는 건 죄악이죠. 죄. 이건 걸리면 신고하라고 그래요. 사이버 신고. 이건 죄악이고, 아니면 이게 뭘 주더라도 이게 다른 사람 잊어버린 사람의 것을 생각해서 못 본 채 하지 말고 잘 돌려주는 것, 이게 이웃사랑의 가장 기본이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하고 있는 거죠. 못 본 채 하지 마라. 사 절에도 똑같은 말 아닙니까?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도우라는 거예요. 길 가다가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어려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라는 거예요. 요즘에는 너무 이기주의적인 시대가 되어서 자기 위주로만 살아가는데, 그리고 옛날 얘기하면 뭐 꼰대 꼰대 그런 얘기 때문에 에이 그냥 넘어가자 그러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르칠 건 가르칠, 요즘에 뭐 무서워서 뭐 어르신들이 아이들 뭐 길에서 뭐 다른 나쁜 행동해도 뭐라고 못 그런다잖아요. 참 어려운 세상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지만 분명하게 알아야 될 거, 하나님의 말씀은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못 본 채 하지 말고 어, 내 형제를 일으켜주고, 넘어져서 아파하는 사람 있으면 아유 얼마나 다치셨냐고 그러고, 뭐 잃어버린 거 있으면 찾아주고, 뭘 하나 길에 가다가 쏟았으면 같이 주워주고, 이게 사랑의 기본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오 절 말씀에 보면 요즘에 무슨 어, 옷집 가면 뭐 유니섹스, 요즘에 그 뭐라 그래요? 혼, 구별 없이 그냥 어, 남녀 구별 없이 입는 옷들 뭐 이런 거 파는 데도 있기는 합니다만, 여기 뭐라 그랬어요? 오 절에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여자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니라. 뭐 요즘에 가증한 문제, 동성애 문제도 이야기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런데 차별은 물론 어, 하면 안 되겠죠. 요즘에 차별하는 데도 없고 차별해서도 안 되겠지만, 차별은 안 되지만 구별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엄연히 에, 자기가 해야 할 일들도 다르고, 아기 낳는 거 이거 뭐 아내들이 하는 거, 아내 남편 요즘 아이들 같이 양육하는 건 같이 할 수 있지만 엄연히 이게 구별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 앞에 가증한 것 하지 말라는 이 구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어미와 어미새와 새끼새도 함께 아울러 취하지 마라. 예? 그 다음에 여기 뭐 소와 나귀 종류가 다른 것 그거 함께 결의해서 일시키지 마라. 양털과 베실로 같이 짜지 마라. 이거 뭐, 뭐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 혼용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야기지만 어떻게 보면 이게 순수함을 잃지 않게 해라. 예? 다 그건 그것대로의 역할이 있어요. 뭐 요즘에는 또 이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여 뿌리지 말라 그러는데, 요즘에는 어, 고구마도 맛은 또 그게 있지만 그 호박 고구마 이러잖아요. <laughs> 교배해서 만든. 예. 근데 이 원리 원칙대로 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대로 순수함을 갖고 그것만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그것만 가지고. 예. 구별이죠, 구별. 성질이 다른 것은 혼합하지 말라. 우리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섬세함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게 순수함이에요. 혼합하지 마라. 순결을 상징하는 거죠. 예. 구별되게 예, 행해라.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거, 우리도 세상 속에서 살아요. 성도들도 다 어디 뭐 한 삼백 미터, 오백 미터 부흥 공중에 휴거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데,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데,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과 혼용되어 살아가지 말고 세상에서도 구별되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라. 이거 지금 신명기는요, 하나님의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야 할 방법을 모세의 입술을 통해서 증언하시는 거라고요. 다르게 살라는 거예요. 구별되게 살라는 거예요. 순수함을 지키고 살라는 거예요. 이걸 다른 얘기로 하면 순결이죠. 오늘 십삼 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나오는 순결에 대한 결혼 생활, 가정 생활에 위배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 가정도 순수하게 순결하게 잘 지켜가야 된다는 거예요. 요즘같이 뭐 간통죄 뭐 이런 거 다 벌써 폐지됐죠. 도덕적으로 논란은 있지만 뭐 성의 자기결정권 뭐 이런 거 있죠. 중요하죠. 예. 또 요즘에 뉴스에 뭐 이렇게 군대에서 생겨진 문제들 때문에 연일 계속 어, 보도되고도 있습니다. 어, 성 요즘에 추행, 뭐 성폭행, 예.
큰일 날 일들이죠. 이게 뭡니까? 가정을 깨지 말고, 이게 오늘 나와 있는 게 순결에 관한 법 이렇게 나와 있, 있는데 이 가정의 기본 아니냐 이거예요. 십삼 절부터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요즘에는 이게 성격 다르다 그러면은 뭐 이혼도 하고 해요. 그런데 여기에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었으면 서로에 대한 신뢰, 중요한 거 아닙니까? 신뢰, 순결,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는데 혼인제도의 신성함이 있잖아요. 신뢰, 서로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되고 또 서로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순결하게 살아야 돼요. 자기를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 세상. 요즘에 뭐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 더 잘 아시잖아요. 물론 인간의 본능도 있습니다. 이 원초적인 본능이 있어요. 근데 그 본능을 성령의 열매, 내 힘으로 안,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다스려져야 돼요. 절제라는 게 있잖아요. 성윤리라는 게 있잖아요. 윤리를 깨트리고 살아가면 안 된다는 거죠. 요즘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어, 젊은이들한테는 뭐라 그럴지도 몰라요. 오늘 읽은 말씀들이 오늘날 시대에 이렇게 비추어 보면서 읽으면 또 되게 웃기는 얘기 같아요. 네. 뭐 부모에게 처녀냐 아니냐, 뭐 어, 그 징표를 가지고 오면 백세겔로 그 부모에게 갚을 것이요, 버리지 말고. 그런데 이거하고 연관되어져 있는 거 오늘 제가 제목 삼은 것처럼요, 이게 악하다는 거예요. 가정의 신, 신성함을 깨트리는 것 자체가 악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도 제가 제목 삼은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해라. 그리고 어, 이 부정한 짓 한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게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악을 제하. 이거 악한 거라는 거예요. 뭐 성의 자기결정권도 있고, 뭐 이제 뭐 선진국에서는 성의 자기결정권이 있으니까 뭐 간통죄가 폐지되고 부정한 것 그것도 뭐 자기가 원해서 했으면 뭐 봐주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하다는 거예요. 가정의 신성함이 깨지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요, 뭐 아브라함의 사건도 다윗도 간음의 사건들을 성경은 아주 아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왜 인간의 결점과 실수를 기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죄라는 거예요. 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신성한 가정의 제도를 깨트리는 것 자체가 악한 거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완전한가? 그렇진 않아요. 예. 우리도 늘 조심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하면 요즘에는 안 돼요. 말 한마디도 실수하지 않으려고 세 번 이상 생각해서 말해야 되고 행동도요, 조심해야 돼요. 예. 음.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처음으로 강남대 대학원에서 한 학기 강의를 하고, 또 금년도 어, 요즘에 줌으로 주로 많이 하고 뭐 오프라인으로는 한두 번밖에 못 만났지만 대학원 강의가 하나 있어서 어, 이번 일 학기 강의를 맡았는데, 그 강의하는, 강의하기 전에요, 이천십팔 년도에 했는데 그 확인하는 게 있어요. 이번에도 한 이 년 쉬었다가 강의를 하는데 확인하는 게 있는데 뭐냐 하면 그 여덟 시간 그 교수들에게는 꼭 그 성교육, 요즘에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얘기하죠. 그 성교육을 받고 어, 그리고 그 이수증을 꼭 같이 내야 돼요. 그래야 강사로서 어, 할 수 있는. 음, 거기 교육 보면서 제가 몰랐던 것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함부로 그 학생들 몸에다가 손을 대거나 이러는, 목회자들도 요즘에 그 안수받는, 목회자 안수받는 그 목회 준비생들, 그 이게 우리 감리교는 이렇게 진급 제도가 있어서 준이, 그 다음에 이제 준회원 고시 뭐 이런 게 있는데, 어, 받잖아요, 교육. 예. 요즘에는 어, 옛날하고 생각이 다 달라졌기 때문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안수 같은 것도 어, 그, 그렇게 나와요. 예. 그 요즘에 목회자들 교육시킬 때에도 목, 목, 목사 후보생들 교육시킬 때에도 나와요. 함부로 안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몸에다가 손 대, 물론 어깨에다 손을 대든 머리에다 손을 대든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 의사 결정권이, 나는 원하지 않았는데 목회자가 나에게 몸에 손 댔어요. 어, 뭐 머리에 손을 얹었어요. 이것도 신고하면요, 이게 목회자이기 때문에 봐주는 그런 거 없어요. 예. 요즘에는 정말, 예, 물론 코로나 때문에 뭐 그런 일도 없지만, 예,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어, 세상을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러나 이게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내가 귀한 것처럼 남도 지켜줘야 되고 남에게도 함부로 행하면 아니 되는 것. 이게 오늘 그 얘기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윤리, 물론 성윤리에 대한 이야기들인데 성경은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문제 핵심까지 쭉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핵심이 뭡니까? 이 순결 유지하라는 거예요. 서로의 신뢰하고 그 신뢰를 깨지 말라는 거예요. 음. 가정 뭡니까? 이게 사랑을, 사랑과 신뢰, 믿음을 기본으로 해서 만들어진 하나님이 만드신 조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와 남편 서로 존중해주고 믿어주고 악한 데 빠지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고. 예. 더군다나 오늘날 같은 세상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지 않으면 안 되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예. 얼마나 유혹도 많고 죄악도 많고 마음 먹고 타락하려고 그러면 이건 죄 아니야 그러는 일들도 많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분명하게 선긋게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법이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법, 보이지 아니하지만 하나님이 보시잖아요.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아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 하나님 두려워해야 돼요.
난 섰어, 나는 장로야, 나는 권사야, 나는 목사야 그러지 말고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 늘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먼저 부끄럽지 않게, 사람 앞에도 부끄러움이 없어야 되겠지만 먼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악한 것 제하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똑같이 배려해주고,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알아요. 다 싫은 건 싫은 거예요. 내가 싫으면 남도 싫은 거예요. 내 자녀에게 함부로 하면, 예? 싫은 거예요. 다 그렇잖아요. 예. 요즘에는 뭐 어, 칭찬과 격려만 해라, 뭐 잘못한 거를 지적해도 싫다 그러는 세상 아닙니까? 예. 물론 잘해야 되겠지만, 예. 쉽지 않은 세상이에요. 근데 그 쉽지 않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될 기본을 오늘 말씀 속에 하고 있어요. 다 인지상정이지만 잃어버린 거 있으면 찾아주고, 또 다른 사람, 남녀는 구별이 있대 서로의 생명을 귀하게 여겨주고 서로의 역할을 귀하게 여겨주고, 가정을 이루었으면 그 가정 안에서 신성함을 유지하고 순결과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라. 그렇지 아니하면 이건 악한 거다. 그러니까 악한 것을 제할지니라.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게 그거 아닙니까? 악한 마음, 아내가 미워져서 버리려고 했던 것, 이거 쳐 죽이라. 악한 거다. 이거 악, 악에서 제해라. 가정이 있는데 가정에 있는 남녀가 만나가지고 부정한 짓을 하는 거, 남자와 그 여자를 죽여라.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그 남자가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다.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하라. 돌로 쳐 죽여가지고 악을 제하라는. 이게 이거 읽으면서 아, 이거 옛날 얘기네, 하나님 꼰대시네 그럴 거예요? 아니잖아요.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게 시대는 흘렀지만 변화되었지만 악이 뭔지는 알아야, 분명하게 해야, 우리가 선을 정해놔야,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이렇게 선긋기를 하고 있는데, 아, 이건 악한 거구나, 이건 선한 거구나, 그게 혼동이 되면 뭐가 가치관입니까? 성경의 가치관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다고. 예. 예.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하라고 그랬어요. 예. 우리가 분명하게 가르칠 건 가르치고 지켜야 될 건 지키면서 사는 거, 이게 하나님의 백성이죠. 오늘도 한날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아, 모든 것의 기초는 가정인 것 같아요. 가정에서 평안하지 아니하면 일터도 그렇고 어렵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신성한 가정이 있잖아요. 자녀가 있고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고 부모님이 계시잖아요. 예. 우리가 서로에 대한 부끄러움이 없는 관계들을 잘 이루면서 살 때 가정 또 교회, 하나님이 주신 신적인 기관이 두 개라고 이야기하는데 교회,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옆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예? 믿음의 동료들 잘 챙겨주고 기도할 거 있으면 정말 기도해주고 마음으로라도 예, 아이 그거 쌤통이네, 쌤통 도라무통 그러지 말고 정말 어려운 일 있으면 주님의 마음으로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도와주고 기도해주고, 내가 기도할게요 집사님, 힘내요, 하나님 함께 하실 거예요. 말이라도 격려해주고, 아파하는 이들이 있으면 내가 기도하고 있어요, 주님 치료하시는 주님이라고 약속하셨으니까. 이런 공동체가 아름다운 공동체요, 천국 공동체 아닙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내가 귀하면 남도 귀하니까 그렇게 해라 말씀. 삶의 규범들이 지금 신명기 가운데 나오죠. 예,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그렇게 잘 살아낼 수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